몰라요. 위치 추적기가 있지 않습니다, 여러분. 무속인 분들은 아실 거예요. 뚜껑을 열어봐야 된다라고 표현할 때가 있는데, 내가 사랑하는 가족이나 친구나 뭐 연인이 좋은 데 갔으면 하는 마음이 있잖아요. 구독, 빵! <laughs> 좋아요. <laughs> 안녕하세요. 쌍문동 애기선녀입니다.
네, 선생님, 이번에도 구독자 질문인데요.
네.
돌아가신조상님 어디로 가셨는지 알 수 있을까요?
오, 답은 쉬워요, 여러분. 몰라요. 몰라요, 여러분. 여러분들이 어떻게 알겠어요? 몰라요. 모르는 게 당연한 거고 알 수가 없어요. 이런 걸 알 방법은 예를 들어 뭔가 뭐 구슬하라는 권장이 아닙니다. 예를 들어 저희도 어떤 방식으로 아냐면 진호기를 한다거나 하면 그 끝에 그분이 이렇게 형상이 보일 때가 있거든요. 아, 이렇게 해서 되실 거다라고 아는 것뿐이지 몰라요. 위치 추적기가 있지 않습니다, 여러분. 네.
진호기 굿을 할 때 그분이 이제 들어오시잖아요.
네.
그때 혹시 어디로 갔는지 이런 건 알 수는 없는 건가요?
그게 있어요. 이렇게 뭔가를 풀어서 공부를 한다고 나름대로 했잖아요. 그 공부도 가서 하는 데가 달라요. 우리 아까 상사 부하 직원 네, 살짝 비유했잖아요. 산신 상사한테 가면 거기서 배우는 거고, 내가 뭐 물에 가서 바다 상사한테 가서 배우면 거기서 배우는 거고 다 틀려요.
음, 음, 음,
근데 그냥 부를 때 잠시 잠깐 오는 것뿐이에요. 이해 가시죠? 그리고 여러분, 사람이 죽자마자 갑자기 환생을 하고 갑자기 뭔가가 되는 사람이 없어요. 시간이 진짜 꽤 많이 필요하거든요.
음,
우리가 3년이란 시간이 되게 길다고 생각하잖아요. 1년에도 너무 많이 바뀌니까. 근데 3년 탈상이라는 말이 있어요. 3년 뭐 예를 들어 이런 옛말도 있잖아요. 부모가 돌아가시면 그 앞에 뭐 이렇게 움막지고 3년이 있는다든지. 근데 3년이 너무 길다고 생각을 하겠지만 돌아가신 분들한테 3년이 짧아요. 그렇기 때문에 3년 동안은 그 사람이 죽으면 나오는 기운이 있다고 생각을 해요.
음.
3년 동안은 영향을 줘요.
아,
근데 이게 조금 길게 3, 4년 더 갈 때도 간혹 가다가 있기는 하지만 그렇듯이 돌아가신 분들의 시간하고 우리의 시간은 정말 틀려요.
이생의 시기와 저승의 시기는 다르다.
네, 네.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3년이라고 생각을 하면 이제 좋은 데 가셨겠지 생각하지만 그분들은 막 이제 문을 통과하고 막 이제 그 상문이 거의 풀려나갈 때가 3년이에요, 거의.
아,
그렇기 때문에 시간에 비례해서 너무 커요. 내 증조, 고조 이렇게 위에까지가 아니라 그러면 어딘가에 가셨을지만 위치 추적기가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몰라요.
음,
모르지만 뭔가를 딱 봤을 때 그 기운이 많이 없거나 그분이 많이 내려와서 많이 편한 기운이 되면 저희도 아, 좋은 데를 가셨구나 하고, 이게 꼭 환생을 하는 게 아니어도 도와주는 조상의 신이 될 때는 아, 이분이 이런 줄을 잡고 이렇게 이렇게 공부를 해서 오셨구나, 지금 이렇게 이렇게 계시구나를 아는 것뿐이에요.
음, 음. 그러니까 이 구독자분이 말씀하시는 질문을 저도 한번 생각해 본 적이 있거든요. 그러니까 어떤 그리움에 또는 뭐 이런 다시 못 보니까 혹시라도 잘 계실까, 좋은 데 가셨을까, 뭐 이런 마음인 것 같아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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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맞아요.
음,
그러니까 어디로 가셨는지는 알 수는 없지만 잘 가셨는지 아니면 잘 못 가셨는지는.
못 가셨는지는 확인이 가능하다는 거예요.
음,
어디로 갔는지는 딱 어디다, 뭐하다 이렇게 보이는 건 아니지만 그분이 편안하게 가셨는지 아니면은 뭔가 불편한 상황에 뭔가 매여서 이렇게 풀지 못해서 계속 그 상태로 계신지 그거를 확인하는 거예요.
그럼 이제 점사 봐주실 때도
점사 볼 때도 확인을 하지만 이게 우리가 막상 무속인 분들은 아실 거예요. 뚜껑을 열어봐야 된다라고 표현할 때가 있는데 굿에 들어가서 딱 알 때도 있어요. 굿에서 딱 뚜껑 열었을 때 알 때도 있어요.
음,
근데 대략적으로는 어느 정도 나와요.
기운으로
네네.
기운,
점사 볼 때도 기운으로 느끼거나 뭐 할 때가 있어요.
어,
그래서 이런 질문을 왜 하셨을까 생각을 했는데 그래도 내가 사랑하는 가족이나 친구나 뭐 연인이 좋은 데 갔으면 하는 마음이 있잖아요. 왜냐하면 그런 일도 있을 것 같아요. 내가 너무 힘들어서 좋은 데 갔으면 할 때도 있겠지만 살아생전에 고생을 너무 많이 하신 분이니 이제는 좀 편안해졌으면 하는 마음도 있을 거예요. 근데 항상 중요한 거는 굿도 중요하고 진호규도 중요하고 막 다 좋아요. 후손들이 해줘야 되는 노력도 중요하지만 그 마음이 전해져서 그분한테는 하나라도 좋은 영향이 갈 거예요. 그러니까 그 정도의 마음을 가지고 계시는 게 어떻게 보면 좋다고 생각을 해요. 네, 여러분.
감사합니다.